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다음 종목 리드먼 아시아입니다. 이때도 여기도 지금 제가 열심히 표시를 해놨던 흔적이 있습니다. 흔적이 있고 그 다음 여기 고점 라인까지 제가 선을 이쁘게 수평으로 그려놨네요. 수평으로 그려놨고 한번 지우겠습니다. 조금 지저분하니까 지우면 그렇죠. 여기 오늘 맞고 떨어졌던 가격대가 정확히 보이네요. 이게 꼬리 맞죠? 그렇죠. 꼬리 맞죠? 꼬리에서 딱 그 고점을 제가 그려놨는데 여기를 맞고 정확히 떨어졌다는 거, 이런 것들 확인하실 수 있고 일단 상승 좋았습니다. 오늘 그래도 상한가 찍었나요? 그렇죠. 29.08 상한가 거의 찍고 아슬하게 끝난 것 같은데, 그러면서 지금 쭉 밀린 형상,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많이 터졌습니다. 이런 매집봉들에 대한 거래량보다 훨씬 웃도는 거래량, 이런 것들은 저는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조심해야 된다. 왜냐면 제가 전편 영상에서 미디어젠 리뷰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아마 연속으로 보시는 분은 잘 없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특정 종목의 그 주가에 지금 고점으로 다가왔을 때, 이 상단에 왔을 때는 항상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각 주식마다는 고점과 저점이 항상 존재하는 경우가 많고, 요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3270원 정도가 저점이고 지금 왔던 가격대 대략 한 7,000원에서 8,000원 사이가 요 종목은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번엔 신고가로 돌파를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조금 수익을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좀 안정적으로 하는 차원에서는 고가에 왔을 때는 한번 수익 실현을 해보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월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상은 역사적 고점까지 아닙니다. 역사적 고점이 분명히 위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종목은 꾸준히 지금 7,900원 정도 되는 가격의 월봉상입니다. 월봉상 지금 맞고 떨어진 이력이 있다는 거, 이런 것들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역시 매수를 하시려는 분은 당연히 없겠죠. 당연히 없을 거고, 보유하시는 분 입장 관점에서 지금 혹시 내일 좀 올라가거나 좀 뚫고 간다면 그때 한번 매도를 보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보는 거, 저는 그렇게 한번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노블 엠앤비입니다. 노블 엠앤비, 요것도 일봉인데, 이것도 좀 암울한 형상이 있긴 했었는데, 요날에 제가 아마 리뷰를 해서 요런 종목들 위험하다, 저라면 매수하지 않겠다, 이렇게 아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때 10.5% 상승을 했었고, 이때 1월 18일에도 상승을 했었네요. 이때도 분명히 두 번 다 제가 리뷰를 했을 텐데, 이 시점으로 한번 자세히 가서 보겠습니다. 요때 상승하고 쭉 빠지고 요런 그림들이 있는데, 요런 데들 지금 마지막 불꽃일 수 있다는 것, 특히 역배열에서 이렇게 거래량 터뜨리는 거는 세력도 마지막으로 털고 나갈 수 있다, 요런 것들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 결국에는 지금 가격을 올렸으니까 오늘이 그 가격들보다 다 높이 있다는 거, 특히 지금 역배열 상태에서 20일과 60일선이 지금 같이 깨져 있는 그림, 그러면 다시 바닥에서 올리겠다는 의지는 분명히 보여주고 있고, 꼬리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캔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여기 세력이 오늘 역대 거래량 한번 실었는데 나가진 않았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밑에 있는 봉들이 결국에는 매집이었다. 결국에는 매집이었다는 거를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 꼬리 단부분에서 거래가 얼마나 터졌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정도 꼬리량으로는 세력이 나가지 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세력이 털 때는 장대 음봉 혹은 꼬리가 정말 캔들이 정말 한 진짜 요만하고 꼬리만 완전히 길게 그려지는 약간 그런 그림 그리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직 충분히 보유하셔도 저는 좋을 것 같다. 지금 가지고 있는 분들 손해이실 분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아래점에서 잡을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신 분들 개인 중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대부분 지금 역배열 상태에서 대부분 손해가 있는 상태로서 있을 거고, 이 영상 혹시 검색해서 노블 엠앤비 검색해서 제 영상 보신 분은 대부분 손해권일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지금 좋은 신호입니다. 지금 세력이 지금 있다는 거를 오늘 한번 표시를 해 정확하게 해줬습니다. 마지막 불꽃이 아니었다. 세력이 지금 다시 한번 작업을 해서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런 것들 보이니까 일단 맞고 떨어졌긴 했는데 여기서 이런 부분에서 약간 매물대들 약간 몰려있는 저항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거 소화하고 올라갈 가능성도 지금 거래량을 보면 충분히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뚫을 때 위에선 여기 지금 내려온 이평선이죠. 여기 121선 뚫리는지 2695원 정도네요. 2690원 뚫리는지, 그리고 여기 상단 쪽에 지금 저항 라인 2995원, 대충 한 3,000원이네요. 3,000원 다시 뚫고 올라가는지, 그 위로 올라갈 때는 241선과 고점이 비슷하게 있네요. 여기 라인 2425원 정도 되는 가격 여기 뚫리는지 한번 이런 중요한 가격대들 뚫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한번 맞고 조정을 줄 때 거래량을 많이 안 실으면서 횡보하거나 거래량을 많이 안 실는 게 중요합니다. 거래량 많이 싣고 음봉 그리면 결국에 세력이 매도하고 나가는 거니까 그때가 나오면 매도하는 게 맞고, 근데 살짝 살짝만 위협을 주는 것에는 크게 흔들리지 마시고 이런 주요 가격대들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희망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종목 스튜디오 미르입니다. 이것도 리뷰하려고 안 하려고 하다가 어쨌든 어제는 따상이어서 그냥 제가 뭐 할 말이 없을 것 같아 리뷰를 안 했는데, 오늘은 어쨌든 그 가격대가 멈췄고 아래 위로 강하게 움직였다는 거, 그리고 거래량도 훨씬 많이 터졌죠. 지금 아래쪽에 보면 이런 것들은 제가 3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3분봉으로 보면 이런 부분은 뭐 일봉상 뭐 몇 일, 5일선, 21선 없으니까 당연히 분봉으로 대처하는 게 맞습니다. 일단 초반에 시세 강하게 뛰었네요. 강하게 뛰어서 요 시점, 요 초반에 개인이 살 수 있었다. 이런 것들은 역시나 위험하다. 저는 요렇게 말합니다. 요렇게 따상 갈 수 있는 종목이 중간에 멈춰섰다는 것, 멈춰서서 개인들이 매수할 수 있게 주는 기회를 줬다. 이런 것들이 위험한 시즌, 결국에는 꼭지를 잡을 수 있는 상장한 지 이틀밖에 안 돼서 꼭지 잡고 계속 하락할 수 있는 이런 위험한 포지션이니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건 맞는데, 하지만 워낙 요즘에 상장한 주식들 폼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무조건 따상가고 계속 상승, 상승, 상승만 이어가고 있으니까 제가 속단해서 말씀드리기는 뭐 조금 힘들다. 그러면 분봉상 역시 봐야 되겠죠. 요렇게 지금 하단 그렸고 지지 그렸던 요 라인 있죠. 요 라인들 지금 꽤 있었는데 요걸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앞에 거 볼 필요 없으니까 확대해서 보면 여기 박스권 지금 오늘 하루 단위로 그렸던 박스권 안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를 깼을 때는 좀 안 좋은 시그널입니다. 분명 요때는 저라면 매도를 해봤을 것이다. 이 박스권을 이탈하는 거는 여기 저점을 그렸던 라인이 있으니까 이탈했다는 거, 뭐 분봉으로 계속 실시간으로 특히 이런 급등한 종목들 개인들이 좀 열심히 체크하겠죠. 체크했을 때 요런 그림 나왔을 때는 매도를 한번 봐야 되는 게 맞고, 그리고 뭐 별 의미 없을 겁니다. 요런데 한번 잡아서 그냥 다시 한번 여기 세력이 조금 들어왔다 표시를 하면서 장대 양봉 그리면서 지금 쭉쭉 상방을 올렸고, 다시 한번 오늘 멈춘 자리가 재밌습니다. 멈춘 자리가 지금 오늘 거의 여기 지금 매수할 수 있었던 시초가 가격과 지금 종가 가격을 거의 맞춰놨다는 거, 요것들 방향을 지금 잡아야 되는데, 결국에는 다시 한번 여기 지금 제가 박스권 그렸던 59,770원 정도 되네요. 요 가격대 만약 59,700원 뚫고 올라간다. 그럼 역시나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림이고, 이 아래쪽으로 58,400원 정도 되네요. 58,400원 5번 되는 박스권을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다시 한번 강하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아주 단순합니다. 지금 제가 찍은 가격대 뚫고 내일 올라가면 상승하니까 그대로 보유하면서 상승 여력을 즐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가격대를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칼 매도하면서 지금 수익권이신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요 수익권 그대로 챙겨가면 되신다는 거 요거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한번 요 가격대들 잘 체크해 보시고 내일 실시간으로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 요 가격대 돌파하는지 이탈하는지 그 시점에 따라서 매도인지 보수인지가 갈리니까 한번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clears throat> 모코엠시스입니다. 지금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일봉으로. 이것도 너무 강하네요. 제가 어제 리뷰했던 것 같습니다. 어제 분명히 좋게 평가를 했을 텐데, 요날에 어제 지금 10.17% 상승해서 제가 리뷰를 했었고 한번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241선에 맞고 지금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241선 돌파니까 역시 급등 나왔고 맞고 떨어진 위치도 의미 있는 위치겠죠. 요런데 지금 이전 고점 캔들 시초가 요런 가격대 지금 매물 지금 시세 한번 요때 강하게 주기 직전에 가격대 여기서 쌍봉 그렸던 거 보이는데 그 가격대의 아랫부분에서 정확히 딱 맞았다는 거. 요 종목도 제가 보기에는 사실 꼬리가 길지 않습니다. 꼬리가 길지 않고 거래량 실었다는 거는 보통 세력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가격대 지금 돌파되는지 한번 주의 깊게 보시고, 지금 기세는 한 번에 뚫을 기세죠. 한 번에 뚫을 기세고, 살짝 크게 보면 여기 정지도 분명히 있긴 있었고, 그 다음 여기 약간 이전에 머물렀던 가격대들 보이네요. 보이니까 요거 한번 이거 올라가는 그림 지우고, 여기를 지금 매물대를 요런 매물대도 지금 소화하고 있다, 요런 그림이 보이거든요. 상승 여력이 저는 더 많아 보입니다. 누르고 갈지 어떻게 세력이 어느 타이밍에 올릴지는 모르겠으나 아직은 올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 데이터 솔루션입니다. 이것도 제가 리뷰 굉장히 많이 했는데 언제 꺾이나 언제 꺾이나 했지만 계속 가고 있습니다. 요즘 AI 아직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지금 다 다시 돌고 있다는 거 분명히 느껴지실 겁니다. 매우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하지만 진짜 이제 거의 고점에 다다라 보이는 가격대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봤을 때 그렇죠. 거의 역사적 고점이 지금 다다랐다. 그러면 역시나 이게 계속 AI 그런 소프트웨어 테마들이 강하게 올라간다면 당연히 다 뚫고 올라갈 수 있겠지만 역사적 고점 가까이 왔을 때는 항상 매도를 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요 가격대들 다 체크 되시겠죠? 이런 고점대 가격대 11,600원까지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서 분봉 지금 급하게 내일 움직이겠죠. 오늘 16%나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급하게 움직일 때 분봉상 보시고 지지저항, 아까 제가 스튜디오미르 이 영상 안에서 리뷰를 했었는데 그거를 참고하셔서 요것도 똑같이 분봉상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